붉은 수돗물 사태와 관련해 인천시 대응이 총체적으로 부실했던 것으로 밝혀지면서 보상비만 수백억 원의 혈세가 투입될 전망입니다. 인천시는 현재 피해 시민을 위한 보상 기준을 마련 중인데 상하수도 요금 전액 면제, 저수조 청소비, 의료비, 필터 교체비, 생수 구입비, 수질 검사비, 소상공인 지원 등 일곱 개 항목에 대한 지원 방침을 확정한 상태입니다. 시는 보상기간과 형태, 확인 과정 등에 대한 세부적 기준을 마련하는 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입장이며 보상비는 최소 수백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적수사태 피해 지역은 공촌 정수장에서 수돗물을 공급받는 서구와 중구, 영종도, 강화군 등 세 개 지역으로 지난 십육 일 기준 지역별 피해 보상 요청 건수는 서구 사천여 건, 영종 팔백여 건 등 오천여 건입니다. 집계가 되지 않은 강화군과 십육 일 이후 건수까지 포함하면 피해 보상 요청 건수는 훨씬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생수를 사서 조리하거나 대체급식을 실시한 지역 백오십일 개 학교들도 보상 대상입니다.